<gasps>
하이야.
안녕하세요. 어이, 엄청 꾸민 집에. 어우, 배고파요.
빵빵.
아, 다시 봐도 잘 꾸몄구만. 저기 난리구만 저거.
<laughs> 저거 절로 올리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, 저거?
뭐 어떻게 올렸어?
저거 바닥에 있는 거 한층 한층 쌓아가지고, 어?
와.
저 올린 다음에 바닥 위로 쌓아 올린 거 다시 해체가지고 밑에 쫙 깔고 막, 어? <laughs> 그랬던 기억이가 나는군요.
일단은 입양하세요에 돌아왔는데 옆에 뭐 좀 무인도 같은 헬기 이거 뭐냐?
저 헬기 타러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
눌러서 탔어.
어어어.
오! 근데 이렇게 바로 바로 가는 것보다 헬기 타고 가는 게 낫나?
당연하지!
오케이, 그럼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.
슈! 짠!
아, 여기서 이렇게 타는 거야?
맞아, 여기서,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
근데 타는 뭐 없는 거, 타서 날아가는 그런 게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이동 뿅이네.
어.
안녕하세요.
봤어?
웰컴. 에?
헬기 운전하는 애들 안 봤지? 이 커요미들을 안 봤단 말이야?
왜 그래? 뭔데?
이 커요미들 한번 봐주세요.
네. 뭐야?
<laughs> 강아지랑 고양이라고?
일단은 갑시다. 여기 뭐 새로 입양하세요가 업데이트 됐거든요, 오랜만에.
낭낭.
여기서 뭔가 도구를 가져가는 건가? 곡괭이.
어? 나도 꼭
누나도? 곡괭이가 국룰이지. 여기서 화석을 캐가지고 공룡을 뽑는 것 같거든요?
꼬꼬꼬꼬꼬 깡해. 오!
이렇게?
하샥착착착착착.
줍줍, 예! 예! 좋아하는 거 뭐야?
<laughs>
<laughs> 첫 번째 화석 얻었고요. 이 화석을 말 거는 것 같은데.
우후! 어쩌쩌쩌쩌쩌쩌쩌.
와, 뭐야? 레전더리 초희귀.
와.
아, 나 일반 등급이야.
저도 처음엔 일반 등급이었습니다. 저는 방금 고급이 나왔습니다.
두더지. 그래서 이게 하루에 12번을 할 수 있는 건가? 발견을?
그렇습니다.
아, 여기 제발 희귀. 이거는 현질로 뽑는 게 아니라 이거 완전 컨텐츠네?
꾸준히 출석해가지고 하루에 12개씩 공룡 그걸 해서 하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
제발. 뭐야? 그냥 넘어갔어. 뭐지?
응?
중복인가?
그리고 이거 태경 계속 하다 보면 그거 준다?
뭐?
막 그 펫 장비 같은 거 꾸미는.
오!
오!
뭔가 달라? 이
자세가 달랐어, 태경이?
뼈다귀는 뭔가 느낌이 좋아.
그래서 펫 꾸미는 그런 걸 주더라고요.
척척척척척.
일반, 아, 일반 등급. 독해, 독해. 아, 여기
와! 퀴기!
뭐야?
우후!
이게 한 번에 좀 바로 10개를 한 번 많이 모아서 갈 수 있다.
더
제발.
어! 어, 뭐야?
뭔가 실망한 듯한, 어?
어? 아니네? 어?
이게 위치마다 모션이 다 다른가? 아, 그러네.
아니래.
여기는, 아니야. 다 랜덤이야. 올 랜덤이야.
태경, 나는 다 있나봐.
12개 끝났어?
아, 이게 하루에 12개가 아니고 총 12개의 뼈를 구하는 것 같아.
어?
하루에 구할 수 있는 게 제한이 있나 봐.
나 18시간 이거 카운트 뭐야? 아, 뭐야.
맞아, 나 카운트 나왔어.
안 돼, 현질! 현질로 초기화 못하나?
안 돼요. 어떻게 안 되나요?
현질로 초기화 못하나요?
저 이거 하고 싶어요. 더, 더, 더 구하고 싶다고요.
제발. 오, 고급 트리케라톱스. 좋아요, 좋아요.
으이.
고급. 오, 이거 근데 얘네들 귀엽다. 근데 얘네들 이렇게 뽑으면은
맞아. 응.
어떻게 된 거지? 얻은 건가, 펫을? 그건 또 아닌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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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, 고급 뭐야? 이 분홍이 뭐야? 민트 분홍이.
삥꾸? 삥꾸? 등딱지 달려있는 애 말하는 건가? 슝.
다음에, 오, 희귀 등급! 공룡 귀엽다.
오!
저거 펫 어떻게 가져? 귀여운데 애들.
태경, 태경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나 끝났어. 교환하는 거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기 보면 이렇게 홀로그램들 있잖아.
네.
여기 가운데는 알 부화기란 말이지?
네.
이거를 다 모아야지만 알을 구매할 수 있는 건가?
5시간 뒤에 뭐가 부화한다는 뜻 같기도 하고.
아!
아, 사람들 좋아하는 거 봐. 나도 어떻게 뭐 없나 현질? 없나 봐. 상점.
없나요?
상점에
어어어어.
없다. 우리 현질러들의 그거를 자극을 못 시켰구만.
맞아.
잠깐만, 일단은 집에 돌아가고 뽑기가 뭔가 나와 있는지 좀 봐야겠구만.
낭낭낭. 아.
아, 일단은 저거는
아, 공룡 뽑고 싶었는데.
오늘의 공룡 뽑기가 끝났어요.
저거 와, 여기 뼈! 와, 대박이다.
그래도 최고 희귀 등급을 뽑아가지고. 자, 선물상자 뽑기. 이게 뭐야? 아, 또 기차야.
왜 바꾸지 않는 거죠?
아, 산타 할아버지 이제 곧 추워지는데 좀 옷 좀 입으세요.
맞아요. 엄청 쌀쌀해진단 말이에요.
슝!
제발.
알.
뽑기.
알.
뽑기에 뭐가 추가되었나? 오, 이거 저 공룡들.
어, 그러네.
공룡들이 그거 추가된 것 같고, 그리고 거북이도 우리가 못 뽑은 거고.
여기. 거의 공룡들이 막 등급이 있었잖아, 태경.
하. 응.
결국 전설 등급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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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 힘든 공룡은 요 녹색 공룡이네.
제발. 어? 아. 제발.
나도 뽑아야지.
어? 제발.
어.
오, 귀여워. 토끼.
저는 태경이랑 똑같은 거 나왔는데요?
오, 그래도 레드판다랑 시바견 이게 초희귀 펫이네.
응. 아, 그래?
오. 레전더리 다음으로 뽑기 힘든 초희귀 펫.
그냥 전설을 주세요. 또 뽑는다.
아, 희귀.
역에서는 요번에 나오는 공룡 펫은 안 나오겠죠?
제발.
응?
오!
<gasps> 또 나왔어? 드래곤?
용용이.
아니, 용용이가 두 마리라고, 태경. 아니, 용용이가 어떻게 그렇게 잘 뜨냐고.
좋아요, 좋아요. 오늘의 뽑기 그래도 전설을 뽑았으니까 대성공인데 그거를 하고 싶다고요.
뭐요?
그거요, 공룡 뽑기. 그 화석.
인정해요. 하지만 그걸 뽑기 위해서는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이거, 아, 뭐야 이거.
<gasps> 우와!
어떻게 사 이거. 뭐야. 와,
이분 펫 그거다. 레온 펫이라고 그래가지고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펫.
초고수였네 이분.
<gasps> 고수시네. 부럽다.
이런 거는 현질로도 안 되는 거 아니야. 오래 하고 그래야 되잖아.
맞아요. 그 펫 되게 많이 키워가지고 집어넣어야지만 나오는 거잖아요.
공룡, 공룡,
<gasps> 와, 대박이다.
공룡을 뽑아야 돼. 현질 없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요?
도구를 좀 다른 걸 해볼까?
슝!
도구를 좀 다른 거를 뽑았거든?
그래요? 전 딴 데를 좀 둘러볼게요.
제발. 후다닥. 죽죽. 거지 뭐야, 이름이 거지야.
요거를
아, 내일 다시 하라네. 현질을 추가해줘. <laughs> 아.
추가해주세요.
너 어딨어?
저요? 저 헬기 타는 곳에서 날아다녀요.
뭐야?
여기요! 슝!
아, 그래서 아무튼, 오, 여기 폭포가 있고요. 뭐 여기 엄청 큰 뼈가 있네.
슝!
그래서 오늘 그냥 입양하세요 업데이트가 언제 된지 모르겠지만 좀 추석 잘 쉬다 오니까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.
응, 응. 맞아요.
그래서 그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왔는데, 일단은 공룡 뽑기는 이게 꾸준히 계속 해야 되는 것 같네요.
응. 나나나나. 응, 응.
한번 우리 그냥 계속 모으거나 그래보자.
응, 응. 맞아요, 맞아요.
또 5시간 뒤에 뭐가 되는 것 같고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아무튼 입양하세요 업데이트 리뷰 여기서 끝. 만약에 택배가 놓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써주세요.
써주세요.
그럼 안녕.
안녕.